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천안시장 권한대행 부시장 김석필입니다. 아, 오늘 우리는 백마고지의 영웅 고 오규봉 하사님의 고귀한 희생을 기리고 또 그 숭고한 뜻을 마음 깊이 새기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먼저 어, 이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유가족 여러분과 보훈단체 관계자분들, 군 부대 장병 여러분, 그리고 모든 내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추모 행사를 정성껏 준비해 주신 재향군인회 진정원 회장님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규봉 하사님께서는 어, 육이오 전쟁 당시 불리한 전세 속에서도 조국을 수호하겠다는 굳은 신념과 사명감으로 자신을 아낌없이 내던지며 우리 군의 전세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아, 그분은 어느 누구보다 책임감 있게 묵묵히 자신의 임무를 수행하며 젊은 생애를 오롯이 나라를 위해 바치셨습니다. 오늘 이 추모의 자리가 지나간 슬픔에 머무르지 않고 고인의 정신을 본받아 우리 모두가 서로를 아끼고 국가를 사랑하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다, 다짐의 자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부디 고인의 명복을 빌며 그 숭고한 희생이 결코 헛되지 않도록 천안 시민 모두가 늘 마음 깊이 새기고 더 나은 사회를 위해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끝으로 다시 한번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이 자리에 계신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